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말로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못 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시편의 백십팔 편 육 절 칠 절 말씀을 가지고 따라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 편이다. 자, 하나님이 누구 편요? 자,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갈 때에 여러분 편이 많아요, 적어요? 많아요. 살아가다 보면은, 아, 내 남편이 내 편인 줄 알았는데 내 편이 아닐 때가 있어. 그죠? 결혼할 때는 야, 진짜로 내 편인 것 같았는데, 아니, 살다 보니까 내 편이 아닐 때가 있어. 여러분 자식이 여러분의 편인 줄 알았는데, 아니, 이 아들이 자라고 난 다음에 내 편이 아닐 때가 있어. 여러분의 친구가 진짜로 내 편인 줄 알았는데 힘들고 어려워지니까 내 편이 아닐 때가 있어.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 땅에서 내 편인 줄 알았던 사람에게 상처를 받고, 내 편인 줄 알았던 자녀에게, 내 편인 줄 알았던 때로는 남편에게, 아내에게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억울하고 힘들고 너무나 미치고 환장해가지고 막 그냥 빨리 죽고 싶을 때가 있을 때도 있단 말이에요. 아무도 내 편이 없어가지고 아마 여러분 가운데 집에 혼자 지금 집에서 혼자 사시는 분 손 들어봐요. 손자, 혼자. 예. 손 들어봐요. 어, 맞네요. 예.
집에 가면은 아무도 내 편이 없어. 에?
아무도 없는데 어찌 편이.
그런데 자식들도 있고 분명하게 부모도 있고 형제도 있는데 내 편이 아무도 없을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러다 보면은 얼마나 힘들고 외로운지 몰라요. 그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은 따라하세요. 사람이 내 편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내 편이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의 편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은 왜 하나님이 우리의 편인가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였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은 창조한 우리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내 편이 아니기 때문에 힘들어요. 친구가 내 편이 아니기 때문에 힘들어요. 믿었던 사람이 내 편이 아니기 때문에 힘듭니다. 그리고 상처를 받고 힘들고 어려워가지고 정말 인생을 사는 것이 너무나 힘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을 향하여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내가 네 편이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편의 기자가 아무도 자기 편이 없어. 그리고 자기를 향하여 욕하고 조롱하고 미워하고 이러니까 정말 미치고 환장하는 거라. 그런데 보니까 하나님이 내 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편의 기자가 뭐라 얘기하는가 하면 따라요. 여호와는, 그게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내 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사람들이 여러분을 조롱하고 때로는 여러분을 협박할 때도 있고 여러분들을 억울하게 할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내 편이 되면은 절대로 두렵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이 내게 어떻게 한다 할지라도 나는 두렵지 않다. 이렇게 시편의 기자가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사람 때문에 힘들고 때로는 환경이 어려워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편이기 때문에 결코 두렵지 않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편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원하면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너무나 고통스러워가 야, 내 편이 아무도 없네 한다 할지라도 주님이 여러분을 향하여 야야, 내가 네 편이다. 할렐루야. 두려워하지 말라. 할렐루야. 결코 사람이 없다고 할지라도, 여러분의 편이 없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 결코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을 향하여 조롱하고 사람들이 여러분을 향하여서 억울한 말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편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결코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시편의 이 기자에게, 이 사람에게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 자, 여러분, 여러분을 미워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죠. 아마 있을 거예요. 말도 못해. 예. 왜? 미워하는 자 말하다는 맞아 죽을까? 그러네 오늘 여기 보니까 따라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보응하신다. 보응하신다는 무슨 말은 무슨, 무슨 말인가 하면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미워하는 자가 있을 때에 여러분이 힘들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반드시 아무리 여러분들을 미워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미워하는 자를 보응하신다, 갚아주신다. 하나님이 절대로 여러분 미워하는 사람 그냥 두지 않아요. 여러분들 미워하는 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정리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하세요. 나를 미워하는 자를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신다. 아멘. 여러분들을 미워하는 자가 있다 할지라도 쫄리지 마세요. 꿀리지 말고 기죽지 말고. 아멘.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억울해도 누가 갚아주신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힘들어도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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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분을 미워한다 할지라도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결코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편이 되어서 미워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알아서 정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마지막 말씀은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우냐? 그 이유는 딱 한 가지. 한번 따라하세요. 내가 하나님을 바로 믿지 않고 예수님을 바로 믿지 않기 때문에 힘들어진다. 이해가 되면 아멘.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내가 미움을 당하고 내가 굉장히 힘든 이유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잘못된 거 있으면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내가 잘못된 것이 있다고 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멘입니까? 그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용서하면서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고 여러분들을 미워하고 여러분들에게 조롱하며 여러분들을 정말로 못살게 굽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반드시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편이기 때문에 절대 두려워하지 맙시다. 따라합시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요. 여러분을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을 억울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집에 가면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어떤 경우에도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똑바로 믿고 여러분이 잘못된 일이 있을 때는 예수님에게 회개하고 아멘, 아멘. 그럴 때에 예수님이 여러분을 붙잡아 주시고 여러분을 미워하고 여러분을 억울하게 만들고 여러분들을 못살게 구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정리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내 편이기 때문에 결코 두려워하지 않는다.
주님, 내 편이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입니까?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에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절대로 쫄리지 마세요. 힘들어하지 마세요. 누가 여러분 편입니까? 누가? 하나님이 여러분 편 맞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에게 예배 똑바로 드리고, 아멘. 그래서 신앙생활을 바로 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멘. 오늘 이 시간 이 광야교회 나와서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는 거 하나님이 기뻐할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것을 딱 붙잡고 인생을 살아갈 때에 예수 잘 믿고 신앙생활 잘 하시면서 하나님과 이 땅에서 여러분이 살아갈 때에 행복하고 즐겁게 살다가 하나님이 올라온나 마지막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때 주님 나 천당 갑니다 하는 여러분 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슴에 손 올리고 자, 저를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크게 따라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니 결코 두렵지 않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수를 잘 믿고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이 내 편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살려주세요. 나를 고쳐주세요. 내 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내 편이 맞다 하는 사람은 아멘. 내 편 되는 하나님 예수님 잘 믿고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 하는 사람은 두 손을 높이 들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편이니까 절대 두려워하지 말고 일주일 살아갈 때도 기쁘게 즐겁게 신바람나게 살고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마치고 난 이후에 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영광 예배를 드리고 음식과 다과 떡 이렇게 받으시면서 모두가 이렇게 집으로 갑니다. 오늘도 백여 명 이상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사랑의 음식과 떡과 다과와 음료를 우리 스태프진과 봉사들이 나와서 다 이렇게 함께 봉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참여하셔서 약하고 소외된 자들을 섬기시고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을 우리 구원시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